날이 좋아서 날이 적당해서 게임하기 딱 좋습니다. 이번 주도 어김없이 스팀 할인 게임이 찾아왔습니다. 소개할 게임이 많아 바로 들어갑니다. 디제이 드랍 더 비트합니다. 사 인 파티로 연계하며 싸우는 본격 액션 알피지 게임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가 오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사만 사백십 원입니다. 그랑블루 특유의 그림체를 수준급 그래픽으로 구현해냈고 탄탄한 액션과 파밍 시스템으로 재밌게 즐겼습니다. 사 인 파티 기반이라 플레이어는 한 명의 캐릭터를 조작하고 나머지는 에이아이로 채워지는 방식입니다. 스토리는 뻔하디 뻔한 왕도물이지만 동료와 스킬을 연계하며 짜임새 있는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극기를 때려박는 링크어택과 궁극기를 동시에 발동시키는 풀 체인 시스템으로 파티원과 연계 플레이하는 손맛이 대박입니다. 캐릭터마다 개성이 뚜렷하고 고유 장비와 특성이 달라 육성하는 재미도 곳곳이니 이걸로 던전 뺑뺑이를 돌려봅시다. 레고 느낌으로 기지 디펜스하라. 카타클리스모가 삼십오 퍼센트 할인돼서 만 구천사백삼십 원입니다. 복셀풍 그래픽을 바탕으로 도시를 지키고 생존해 나가는 기지건설 경영 게임입니다. 어둠으로 오염된 세계에서 정화장치를 설치해 산소를 제공해야 되는 게 특이점입니다. 낮에는 자원을 모아 방어시설과 병력을 뽑고 밤에는 몬스터 웨이브를 물리쳐 나가는 방식입니다. 성체 건설이 자유로운 편이라 타워처럼 높게 짓거나 만리장성처럼 길게 뻗어나가는 나만의 방식으로 만들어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팀 창작마 등을 지원하니 괴수들의 다양한 작품을 즐겨봅시다. 쏘고 생존하고 댄스하라. 얼티메이트 하드바스 디펜스가 칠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백구십 원입니다. 클럽을 지키기 위해 밀려오는 웨이브를 물리쳐나가는 삼 인칭 슈팅 장르로 이 게임은 정말 광기 그 자체였습니다. 비키니에 티반스를 걸친 오이야스런 누님이 빠른 박자로 흘러가는 하드베이스 음악에 밀려오는 괴물을 물리치는 방식입니다. 전투 와중에도 틈틈이 흔들어 제끼는 몸사이는 괴랄하면서도 광기 그 자체였습니다. 피통도 피통이지만 디아블로의 휘린드, 파이어노바 같은 스킬을 화려하게 구사해냅니다. 맵은 세 개밖에 없지만 마지막 보스전이 정말 골때리니 C급 감성을 진하게 맛보고 싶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생존하고 전투하며 확장하라. 아스카가 삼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만 칠천오백오십 원입니다. 나만의 마을을 건설하고 운영해 나가는 샌드박스형 생존 크래프팅 게임입니다. 몰려오는 적과 겨울을 버텨가며 마을을 확장시켜 나가는 게 목표로 수려한 그래픽을 바탕으로 생존장답게 할 거리가 많습니다. 바이킹 부족이 되어 거친 환경 속에서 생존하고 주민들에게 다양한 일을 할당해 자원을 수집 가공하고 침략해오는 적을 막아내는 방식입니다. 노 한글의 멍청한 엔피씨는 아쉽지만 아직 압수해보기 단계라 개선될 여지가 있고 가성비 좋은 생존 게임이라 추천합니다. 두드려라. 그럼 열릴 것이다. 갈건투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팔천 원입니다. 밑도 끝도 없이 쫓아오는 미소년을 페로몬 총으로 보내버리는 슈팅 게임입니다. 다가오는 미소년을 총으로 쏘면 요상한 소리를 내며 몸을 베베꼬거나 털썩 주저앉으며 빤스도 보여주기에 타격 연출이 지리고 지립니다. 정해진 루트로 이동하고 무민탄 타격감의 B급 슈팅 게임이지만 이렇게 많은 소녀들이 나를 둘러싸고 빤스를 보여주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브이알 기기도 지원하니 기기가 있다면 리얼로 느껴봅시다. 잠수함 함장이 되어보자. 유보트가 칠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천육백 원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중 독일군의 유보트를 지휘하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상선을 공격하거나 아군 잠수함을 도와 적함과 교전을 펼칠 수 있지만 이 게임은 전투보다는 매니지먼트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연료와 엔진 등의 장비를 점검해야 되고 승무원들의 사기, 훈련, 배식 등을 체크해야 될 만큼 관리 요소에 깊이감이 있습니다. 선체 업그레이드하려 전원들 관리하려 전투도 해야 되는 정신없는 게임이지만 혼자서 컨셉질하기 딱 좋고 방구석 밀덕이라면 대환영 아니겠습니까? 잠시 검문이 있겠습니다. 트렁크 좀 열어주시죠. 콘트라밴드 폴리스가 오십이 퍼센트 할인해서 만 오천삼백육십 원입니다. 국경경비대 검문관이 되어 검문소를 통과하는 차량을 통제하며 범죄 행위를 차단해 나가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밀수품을 발견하면 뇌물을 받고 그냥 눈 감아주거나 압수를 해서 털어먹는 방식이고 총기로 전투하는 슈팅 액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총격전은 그리 맛있진 않지만 B급 감성 가득한 컨텐츠에 내 입맛에 맞게 설정 충돌을 할 수 있으니 추천합니다. 붕어빵 타이쿤처럼 미니 경영하자. 쿡 서브 딜리셔스 쓰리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오천백이십 원입니다. 주문에 맞춰 음식을 만들어 나가는 타이쿤 장르로 이 게임은 키보드 위주로 플레이하는 게 특징입니다. 숫자 키로 대기열을 선택하고 아이템의 첫 글자 알파벳을 타이핑하는 방식입니다. 타이쿤 장르답게 게임 룰은 간단하지만 뒤로 갈수록 다양한 메뉴의 복잡한 토핑 옵션으로 정신이 혼미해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손님이 머스타드 토핑을 요구했는데 거기다 케찹이나 다른 걸 뿌려버리면 안 사고 그냥 가버리기에 재료 낭비, 시간 낭비, 금전 낭비가 발생하게 됩니다. 단순 캐주얼한 게임이지만 피크 시간대에 밀려오는 주문과 복잡한 레시피로 대혼돈 카오스를 맛볼 수 있으니 타이쿤 장인이라면 도전해봅시다. 이보다 더 큰 할인율은 없다. 메가 디스카운트 번들이 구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삼백이십 원입니다. 번들에는 디플로이먼트, 타임락 브이알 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디플로이먼트는 터렛을 점령해 나가면서 경험치를 모으고 업그레이드하며 성장해 나가는 슈팅 액션 게임입니다. 빠른 속도로 전개되는 슈팅 쾌감을 간단 조작으로 맛볼 수 있는 게 장점이지만 캐주얼한 만큼 몹 구성이 단조롭고 밋밋한 연출이 단점입니다. 타임락 브이알 원은 시간여행을 하며 퍼즐을 풀고 갇힌 방에서 탈출해 나가는 브이알 전용 게임입니다. 시간을 느리게 했다가 뒤로 되감는 타임 트래블 컨트롤로 시공간을 이동하며 퍼즐을 풀어나가는 게 특징입니다. 게임성이 어떻든 테무 프라이스로 게임 두 개를 get할 수 있으니 참을 수 있겠습니까? 친구랑 같이 대환장 협동 플레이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트라인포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천이백 원입니다. 전사, 마법사, 궁수로 이루어진 세 명의 영웅이 집나간 왕자를 찾으러 떠나는 퍼즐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물건을 들어올리는 마법사, 활잡이 궁수, 칼과 방패를 쓰는 전사는 각각의 고유 스킬이 있어 이를 활용한 연계 플레이가 요구됩니다. 스테이지마다 배경이 확연하게 달라지고 몽환적인 그래픽과 사운드로 유저평이 매우 좋습니다. 혼자 하면 셋 다 컨트롤하게 되고 최대 삼 인 co-op을 지원하니 친구랑 같이 대환장 파티를 즐겨봅시다. 초현실적이고 동화 같은 이야기 피그먼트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 원입니다. 기묘한 손그림체를 배경으로 퍼즐을 풀어나가는 액션 어드벤처 장르입니다. 스토리는 클리셰 덩어리지만 고전품 동화를 본 듯한 느낌이 살아있습니다. 뮤지컬 필의 압도적인 사운드와 독특한 그림체, 여러 모험 요소로 꽉 차있지만 퍼즐이 너무 어렵고 한글 번역 수준이 처참한 건 아쉽네요. 국산 공포게임의 시조새 화이트데이, 학교라는 이름의 미궁이 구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천이백 원입니다. 자물쇠 소리 짤그락거리며 수희 아저씨가 어슬렁거리던 그 공포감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학교에 갇힌 주인공이 초자연적인 공포와 위험으로부터 탈출해 나가는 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수희 아저씨나 귀신을 물리적으로 상대할 수 없기에 쫓고 쫓기는 쫄깃쫄깃한 공포감이 이 게임의 매력입니다. 무려 이십 년이 훌쩍 넘는 원작을 리메이크하면서 비주얼과 사운드 그리고 조작 편의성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그래픽이 뛰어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원작 대비 이 정도 개선이면 추억 보정용으로 딱인 것 같습니다. 화재를 진압하는 소방관이 되어보자. 인투 더 플레임이 칠십팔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오백십 원입니다. 소방관이 되어 불을 끄고 생명을 살리는 리얼 히어로가 되어보는 시뮬레이션 장르입니다. 가스 누수로 인한 폭발 사고는 기본이고 프로판 탱크 폭발로 고립되거나 질식 위기에 처한 시민을 구조하는 방식입니다. 밀폐 공간을 뚫어내기 위해 도끼로 찍어버리거나 사다리로 높은 곳으로 올라가거나 소화기로 불을 끄는 등 다양한 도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십 인 협동 멀티를 지원해 레스큐팀, 화재 진화팀, 지휘통제팀으로 역할놀이도 싹 가능합니다. 삼 인칭 시점으로 진행되는 독특한 컨셉을 가진 시뮬레이션 게임이지만 깊이 파고들 만한 요소가 없고 no 한글인 건 아쉽네요. 여러 문명과 경쟁하며 나만의 제국을 건설하라. 미스 오브 엠파이어가 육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만 천이백 원입니다. 다른 유저와 협동하거나 경쟁하며 세력을 모으고 나만의 제국을 건설해 나가는 오픈 월드 생존 crafting 장르입니다. 다양한 문명에 제작할 수 있는 것들만 천삼백 가지가 넘고 엔피씨를 영입하거나 말이나 대형 짐승을 조련시킬 수 있습니다. 광활한 필드에서 다대다로 기병전을 하거나 거대한 성을 놓고 웅장하게 공성, 수성전을 펼칠 수 있습니다. 시즌제라 공식 서버는 일정 기간이 지나면 리셋되지만 개인 서버로 즐길 수 있고 다양한 모드도 있으니 걱정 no no. 복잡한 시스템에 배울거리가 많고 상당한 노가다를 요구하는 게임이니 본인 취향을 확인하고 들어갑시다. 땅 파기 놀이를 무한으로 즐기세요. 스팀월드 디그가 구십일 퍼센트 할인해서 구백사십 원입니다. 스팀펑크 서북 세계관에 땅 파기로 지하세계를 탐험해 나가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지하로 내려갈수록 지질이 단단해지기에 얻은 광석으로 장비를 업그레이드시키고 더욱더 깊숙이 파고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램프는 어두워지기에 주기적으로 연료를 채워줘야 되고 자원인 물과 인벤토리 관리도 해줘야 됩니다. 플레이하다 죽더라도 페널티가 없고 퍼즐도 이지한 편이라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 망할 리저드맨아, 너희들에게 죽음을 선사하마. 리자드 머스트 다이가 육십 퍼센트 할인해서 천삼백육십 원입니다. 인간 세계를 뒤덮은 녹색 역병 리자드맨을 상대해 나가는 액션 장르입니다. 러시아 동네 양아치 감성이 중세벽들 액션과 조화를 이루고 브금으로 깔린 하드베이스는 촌스럽지만 테크토닉한 중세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중간급 보스는 마치 동네 건날 느낌이 강하고 보드카를 마시면 체력이 회복되기에 그야말로 고프닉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전투 메커니즘 따윈 없는 단순 캐주얼한 액션 게임이지만 쌈마이한 감정을 느껴보고 싶다면 들어가 봅시다. 진정한 스트리머라면 시청자가 단 한 명이라도 전력 질주한다. 스트리머 데일리가 구십 퍼센트에서 천삼백오십 원입니다. 본격 방구석 스트리머가 되어보는 캐주얼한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스트리밍 방송으로 돈을 벌어 더 좋은 피씨 장비를 구매하고 다양한 게임을 구매해 방송 콘텐츠를 늘려나가는 방식입니다. 게임 방송은 떨어지는 조각을 맞춰나가는 테트리스, 똥피하기 같은 미니게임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부동산 놀이로 더 큰 집으로 이사하거나 가구를 구매해 인테리어하며 방송 평판을 올릴 수 있습니다. 단조로운 진행 방식은 아쉬운 부분이지만 시청자를 늘려나가는 성장잼과 다양한 매니지먼트 요소가 들어가 있으니 나도 스트리머가 되어봅시다. 협동인 듯 불협화음을 조장하는 게임 나인 팔치먼트가 팔십 퍼센트에서 사천백 원입니다. 트라임프 제작사가 만든 top 시점의 사인협동 슈팅 게임입니다. 복잡한 퍼즐은 싫고 친구랑 같이 다 때려 부시는 게임을 찾는다면 바로 이겁니다. 네 가지 원소의 마법사로 던전을 돌며 괴물과 보스를 처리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트라인 개발사답게 수려한 그래픽과 수준급의 타격감을 자랑하고 스테이지마다 다양한 특색과 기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게임은 설정에서 팀 킬도 쌉 가능하니 이걸로 friend slayer가 되어봅시다. 중세의 탈을 쓴 테크니컬한 공성병기를 만들어보자. 비시즈가 팔십 퍼센트에서 삼천삼백 원입니다. 중세 장비를 활용해 나만의 무기를 만들어 주어진 목표물을 제거해 나가는 방식으로 이 게임은 높은 자유도를 자랑합니다. 병력과와 같은 일반적인 공성 무기뿐만 아니라 프로펠러를 달아 하늘을 날거나 톱니바퀴를 활용해 mechanical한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칼날부터 시작해서 드릴, 대포, 화염방사기 등 다양한 무기를 달아 괴랄한 병기를 만드는 재미가 대박입니다. 물리법칙에 조응된 게임이라 근사한 걸 만들려면 정교한 설계가 필요하고 중력과 반동으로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도 탱크, 헬기, 로봇 등 변태적인 창조재미 곳곳이니 방구석 공학도라면 놓칠 수 없겠죠. 눈에 보이는 물건을 in my pocket하라. 시프 시뮬레이터가 구십 퍼센트에서 이천백오십 원입니다. 도둑이 되어 빈집을 털어먹는 시뮬레이션 장르입니다. 먼저 홈실 타겟을 선택하고 경비원이나 씨씨티비의 감시망을 피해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갖고 나와 탈출 지점에 도착하는 방식입니다. 작물을 팔아 벌어들인 돈으로 하이테크 장비를 구매해 까다로운 보안을 처리하고 값비싼 물건의 위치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행동 패턴에 집마다 보안 수준이 다르니 디테일하면서 리얼한 도둑질을 즐겨봅시다. 그리고 에픽게임즈에서 게임 두 개를 무료로 뿌리고 있습니다. 와우, 대박이네요. 좀비는 몽둥이로 뚝 패는 게 제맛이지. 데드 아일랜드 투가 첫 번째 무료 게임입니다. 길거리에 널브러진 좀비를 상대로 영혼의 맞다이를 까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묵직한 타격감에 부위마다 신체 절단이 가능하고 고틱한 연출효과로 좀비들을 찢어발기는 맛이 꿋꿋입니다. 전투는 근접전 위주로 치르게 되고 무기 제작 시스템이 있어 다양한 장비를 farming crafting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부실한 스토리와 다양한 버그로 평이 갈리지만 좀비를 찢고 부시고 박살내는 원초적인 액션 본능만큼은 꿋꿋이니 잊지 말고 받아갑시다. 동화 같으면서 기괴한 분위기로 모험하라. 해피게임이 두 번째 무료 게임입니다. 코 인디 개발사에서 제작한 사이키델릭 호러 어드벤처 장르로 시각적으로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악몽에서 탈출하기 위해 고군분투한다는 설정으로 기괴하면서 초현실적인 artwork가 특징입니다. 세계의 주요 악몽을 배경으로 다양한 퍼즐을 point and click 방식으로 풀어나가야 됩니다. 플레이 타임이 짧은 건 아쉽지만 기괴한 컨셉이 독특한 편이니 이걸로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게임은 언제나 즐겁다. 지금까지 겜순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Yeah. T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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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lalero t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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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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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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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r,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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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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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r. Ah, bom bom bombardero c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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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rdillo yeran deran den dom ma deran deran den dom bom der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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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n dom ma deran deran den don brr. Ah, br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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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tapim brr brr because because bomb because gara maraman dan madu dundung tak tung tong gara gara maraman dan madu dundung tak tung tong trick track trick track trick track ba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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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mb.
Tralalero, my fucking tralalero. I got this tralala. Tralalero, tralala. What? Tralalero, my fucking tralalero. I got this tralala. Tralalero, tralala. What?
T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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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lalero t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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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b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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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r, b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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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r, brr. Boat bom bom bombardero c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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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dilo uran deran den dom ma deran deran den dom oboran deran deran den dom ma deran deran den dom brr. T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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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lalero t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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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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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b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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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mbardero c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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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dilo.
Tralalero, my fucking tralalero. I got this tralala. Tralalero, tralala. What? Tralalero, my fucking tralalero. I got this tralala. Tralalero, tralala. What? Tralalero, my fucking tralalero. I got this tralala. Tralalero, tralala. What?